아, 타슈켄트 이틀 차입니다. 너무 할 일이 없어서 대형 쇼핑몰이랑 어, 관광지 한 곳을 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지하철 타러 나왔어요. 아침에 인터넷으로 타슈켄트 가볼 만한 곳을 계속 검색하다가 네이버 이 위에 올라와 있는 응용미술박물관이라는 곳을 가보려고 왔습니다. 얀덱스 택시 부르면 천 원도 안 하는데 지하철을 타봤는데 지하철은 한국 돈으로 백 원이에요. 아, 이거 가면 갈수록 전혀 기대할 만한 관광지가 <laughs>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타슈켄트 하루 만에 여기에 관광은 진짜 많이 포기했어요. 여기는 이렇게 저처럼 단일 관광을 하러 오면 안 됩니다. 그냥 패키지로 뭐 다른 지역이랑 묶어서 하루만 딱 보는 거지. 어, 여기입니다. 앞에 그리고 관광버스가 두 대나 서 있네요. 여기 입장료가 오만 솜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오천 원. 아, 오천 원에 값어치가 없을 것 같은데. 음, 이만 오천 솜입니다. 아, 조용했는데 방금 관광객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음, 뭐 볼 게 없는 것도 아니고 볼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참 애매하네요. 정말 시골 할머니 집에 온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타슈켄트 시티몰이라고 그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크다는 쇼핑몰에 왔습니다. 어, 뭐 그냥 구글에 그렇게 적혀져 있는데 실제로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큰지는 잘 모르겠고, 어, 타슈켄트에서 가장 큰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음, 한국 쇼핑몰보다는 작은 크기입니다. 이 쇼핑몰 안에 엄청나게 큰 슈퍼마켓이 있습니다. 음, 타슈켄트가 아니고 이번 여행에서 본 슈퍼마켓 중에 가장 큰 것 같네요. 어, 여기는 우즈베키스탄의 부자들이 쇼핑하는 곳인 것 같아요. 가격이 한국이랑 비슷하네요. 요 수박 모양 그릇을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칠천 원이에요. 나중에 여름에 수박이나 담아 먹어야겠습니다. 아, 지금은 매직시티 파크라고 여기 놀이동산 같은 시설이 있어서 한번 가보는 중입니다. 어, 여긴 좀 그럴듯하네요. 와, 진짜 놀이동산에 온 것 같아요. 우와, 이거 뭐야?
여기 저녁 여섯 시부터 매 정각마다 분수쇼를 합니다. 지금 일곱 시 분수쇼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물에 성이 비쳐서 위아래로 데칼코마니처럼 보이는데 정말 사진으로 찍어도 엄청 예쁘게 나와요. 와, 경품이 아이패드예요. 어, 이거네요. 오만 솜 오천 원입니다. 와, 이거 탈 수 있으려나?
Держи, не отпускать.
오케이, 오케이.
Вот так твои ноги, вот так голова.
응, 응.
Садись. Вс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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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все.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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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무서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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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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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와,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아, 여기 농구공 인형 뽑기가 있는데, 어, 세 번 던지는데 이만, 다섯 번 던지는데 삼만. 제가 학교 다닐 때 농구를 엄청 잘했어요. 제가, 어, 포지션이 슈팅 가드였는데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하나도 안 들어갔다. <laughs> 아, 오케이. 아, <laughs> 아, 오케이. 아, thank you. 어, 영골 넣고 하나 얻었습니다. <laughs> 어, 쉽지 않네요. 와, 타슈켄트에 들어와서 <laughs> 제일 즐거운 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역시 놀이동산을 와야 돼. 아, 곧 분수쇼가 시작할 거라서 자리를 잡아야겠습니다.
I can see what's happening. What? And they don't have a clue. Oh, they'll fall in love, and here's the bottom line. Our trio's down to two.
어, 저도 한 번만 해볼게요. 아. 우즈베키스탄에 왔으니까 저녁으로 샤슬릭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가 좋은데 이건 메뉴판을 읽을 수가 없어요. 어, 여기 구글 후기에 한국인 리뷰가 최악입니다. 그리고 메뉴판을 읽을 수가 없는데 제가 숙소 근처에 샤슬릭 맛집을 하나 찾아놨는데 거기로 가야겠습니다. 어, 여기 실내도 있습니다. 어, 이 미니 디스커버라는 놀이기구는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한번 타보고 싶긴 한데 이게 좀 걱정이 되네요. 괜히 우즈벡 와서 이런 거 타다가 사고라고 나면 신문에 <laughs> 대한민국 내과 의사가 우즈벡 놀이동산에서 놀이기구 타다가 사망 뭐 이렇게 뜨면 진짜 너무 부끄럽잖아요. 어, 정말 재밌게 둘러봤습니다. 어, 매직파크는 여기서 끝내고 이제 숙소 쪽으로 가서 저녁 먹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타슈켄트에 와서 어지간한 게 다 별로였는데 여기는 한번 와볼 만합니다. 꽤 재밌었어요. 어, 여기는 이런 걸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I love 케이에프씨. 바로 옆에 보면 어, I love Chef 부락. 음, 한국으로 치면 I love 김밥 천국 같은 거죠. 숙소 근처에 식당가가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어, 여긴 진짜 로컬 음식점들 입점해 있네요. 어, 여기 한국 포장마차 있습니다. 김밥 이천오백 원. 와, 여기 완전 야시장 같네요.
아, 여기입니다. 나밧 레스토랑. 어, 입구부터 뭔가 맛집 포스가 나네요. 와, 외관과 다르게 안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일단 이 필라프 하나랑 음, 샤슬릭을 먹어야 되니까 음, 양고기 하나, 어, 치킨 하나 이렇게 주문해 보도록 할게요. 어, 샤슬릭과 맥주가 나왔습니다. 필라프는 안 된다고 하네요. 어, 이 샤슬릭이 나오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뭐 다음에 혹시라도 우즈베키스탄 여행을 또 올 거냐라고 하면 사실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행 자체가 별로 재미가 없어요. 이 관광 도시가 아니에요, 여기는. 그렇다고 한국에서 비행기를 짧게 타는 것도 아니고 일곱 시간, 여덟 시간 타야 되는데 그 정도 노력을 들일 것 같으면 차라리 동남아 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재밌습니다. 방콕이라든지 뭐 싱가포르, 쿠알라룸푸르 이런 데 가서 노는 게 훨씬 더 재밌지, 여기는 와서 뭐 특별히 할 게 없어요. <laughs> 진짜. 구글맵을 아무리 찾아보고 네이버를 뒤져봐도 타슈켄트 시내에서 할 게 없어요. 사람들이 패키지로 뭐 사마르칸트라든지 카자흐스탄 이쪽 묶어서 가는 거지, 타슈켄트는 그냥 잠깐 들어와서 뭐 당일치기로 슬쩍 둘러보는 거지, 여기에 몇 박 며칠 잡고 관광할 도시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와서 한국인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한국인이라고 본 게 정말 일 때문에 온 사람들, 단체로 정장 와이셔츠 입고 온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 봤지, 저처럼 이렇게 혼자 돌아다니면서 여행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관광을 위한 나라가 아닙니다, 여기는. 여기 로컬 음식점인데 싼 음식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식당이라기보다는 술집에 가깝고 맥주가 한 잔에 팔천 원이에요. 음, 우즈벡 물가치고는 상당히 비싸죠. 한국에서 일식집 가서 기린 생맥주, 아사히 생맥주 시키면 팔천 원인데 그것도 사실 잘 안 마시잖아요, 비싸서. 보통 병맥주 주문해서 소주 주문해서 소맥으로 마시지. 의사들끼리도 회식할 때 식당 가서 그 팔천 원, 구천 원 하는 아사히, 기린 생맥주 주문하면 혼납니다. 그냥 병맥주 카스 오천 원짜리 주문해서 먹지. 그냥 맥주 한 잔에 요 샤슬릭 먹고 어제랑 똑같이 케이에프씨 들러서 치킨 사서 숙소에서 마셔야 되겠습니다. 한 잔에 팔천 원이라서 계속 먹기에는 좀 감당이 안 돼요. 우즈벡에 오니까 제가 생각했는 것보다 카드 결제가 잘 됩니다. 진짜 길거리 음식 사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관광지에서 뭐 기념품 산다든지 이런 거 아니면은 전부 다 카드가 돼요. 그 touchless.
다 contactless죠. 대부분 카드 결제가 다 되는데 어제 한인식당에서 카드 결제가 안 되는 바람에 상당히 난감했었고, 제가 입국할 때 오십 유로 환전했는 걸 어제 그 한인식당에서 다 썼어요. 그걸 한번 겪고 나니까, 아, 이게 만약에 로컬 식당에 갔는데 카드를 안 받는다, 현금은 없다, 되게 난감할 상황이 올 것 같아서 그냥 비상금으로 얼마 정도로 환전했는데, 이 우즈벡 솜이라는 화폐가 진짜 다 쓰고 가지 않으면은 정말 쓰잘데가 없어요. 뭐 당근마켓에서 팔 수야 있겠지만 그건 너무 번거롭고 최대한 안 남기고 가고 싶으니까 환전을 소량만 하게 되는데, 뭐 식당 갈 때마다 이제 불안한 거예요. 카드 안 받는다고 할까봐. 여기도 안 물어봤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말이 안 통해요. 영어를 못하는 데다가 이 나라 사람들이 영어를 한다고 하더라고 그 발음을 알아듣기가 너무 힘들어. 음, 그래서 지금도 현금 가지고 있는 한도 내에서만 딱 주문했습니다. 뭐 맥주 한 잔 정도는 더 주문해도 되는데 별로 불안해서 <laughs> 그냥 요것만 먹고 숙소 들어가서 그냥 마음 편하게 케이에프씨 치킨이랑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До звездной полночи, до самой, мне снова детство подари.